한 번만요.
오, 사, 삼, 이, 일.
너.
충격파.
됐고. 기도.
Four,
지금
two, one.
당신에게 순간이동.
머물. 이쪽.
밀쳐내기.
도망치세요.
충격파.
됐고. 이 폭탄 다음에 축소 오니까 거대화 배려하자. 내려치기 보고 들어가고요.
도망치세요.
사, 삼, 이, 일. 충격파.
대포.
꽃부분 빨강.
초랑부터, 초랑부터.
소랑 보라.
소량
소랑 빨강. 소랑 녹색, 꽃부분 녹색.
오션 노란색. 소량 녹색.
꽃부분 노랑.
오션 빨강.
당신이 대상입니다.
꽃부분,
오션 파랑.
도망치세요.
예. 엄청 느렸네.
충격 별 기둥으로 이동.
대포.
아, 여유 있었어요.
아니, 오션이 여기 없었어. 오션 빨리 다 없어.
아, 확인.
또 이중 됐네. 또 살려봐요.
네모로 가요.
월복 준비.
도발하지 마요.
월복 준비. 넘어와요.
당신에게 순간이동.
밀쳐내기.
저기.
도망치세요.
해제.
충격파.
대포. 상계하자.
사, 삼, 이, 일.
거대화 배려.
당신이 대상입니다.
넷, 셋, 둘, 하나. 타요. 초량부터 옆삼.
소량 노랑.
충격파.
노랑.
노랑.
빨강. 보라. 속박 보라.
거니 초록.
파랑.
어, 거니 노랑.
도망치세요.
보라.
거니 초록. 초록. 저 매즈 안 할게요, 지금 저거.
확인. 오폭탄 와요.
매즈 됐네.
쿨기 돌아온 거 굳이 박지 말고 그냥 천천히 딜해볼래요? 오폭탄 너무 빨리 오는 거 너무 짜증나더라. 그냥 천천히 자원 모은 식으로 딜해볼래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저 오폭탄 터지는 거 보면서 월북하는 게 아무래도 안전하니까.
다시 이 퍼. 일 퍼 남았어요.
동글 기둥으로 이동.
딜 컷하라는 얘기 안 할게요. 그냥 천천히.
올라갈 거예요, 이제.
단계 전환.
네, 월북하죠. 월북해요. 터졌어.
사, 삼, 이, 일.
축소 타요.
바닥 조심하세요.
빨강.
유성 노랑.
파랑.
노랑. 빨강.
빨강.
녹색.
사, 삼, 이, 일.
당신이 대상입니다.
다음 타요.
바닥 조심하세요.
천천히 내려.
오멀 와요.
노랑.
노랑,
보라.
빨강,
파랑.
당신에게 순간이동.
약계생. 녹색, 축소부터.
바닥 조심하세요. 단계 전환.
나나 해. 블러드.
해골로 와요. 아, 아 네모 와요. 네모, 네모로 가서 해골로 가요. 네모 다음 해골. 해골로 가요.
충격파.
F.
도발 넣을게요.
일복단 힐 최대한 받으면서.
바닥 조심하세요.
빨고 도발, 동굴로 갈 거예요. 그래요.
당신에게 순간이동.
어머, 이쪽. 해제부터.
도망치세요.
양폭탄 피해. 마주 주고.
충격파.
대포. 여섯 시. 나 전부.
아직 해골, 해골, 해골로 가요.
데매즈. 데매즈.
역삼으로 가요.
해골로 가고 있군요.
이번 개생 올려야 돼.
다음으로.
외생도 지원. 내려찍자 겹쳐요. 개생 없으면 죽어, 그냥.
도발해요.
도망치세요.
사, 삼, 이, 일.
내려찍 겹쳐, 데미지. 졸라 아프다.
대포.
축소 상계. 타요.
충격파.
고, 소그랑부터, 소그랑부터.
소랑 녹색, 니코 녹색, 니코 노랑.
아. 녹색.
네, 니코 녹색.
파랑.
네, 불러줘요.
대기. 녹색.
네, 내려요.
도망치세요.
어디지?
충격파.
아이씨.
네모로요. 해골로 갈 거예요.
바닥 조심하세요.
그냥 다 올릴 준비.
재생 준비요.
Four, three, two, one.
당신에게 순간
다음 사람 혼자 두 번 했군요. 길 다 올려요.
밀쳐내기.
도망치세요.
잡을 수 있겠다.
충격파.
대포.
폭탄. 냄새 맞춰요. 약상계. 뭉쳐 필요 없어요.
축소 와요. 매즈 한 번만. 매즈 한 번만.
사, 삼, 이, 일.
축소 안 불러도 돼. 랜덤 밀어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충격파. 당신이 대상입니다.
대포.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아호님.
나 이거 좀 억울함. 화방 밑에.